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GA 기준 보험몬스터 한다호입니다. 오늘은 2024년 4월 손해보험, 생명보험 3개 회사를 선택해서 시책과 수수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또 이제 메리츠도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메리츠는 24년 4월 시책이 5만 원까지, 이상합니다 이번 달은. 예, 5만 원까지는 1700%, 사람 헷갈리게 10만 원부터는 이제 그 400%가 빠지기 때문에 1500%입니다. 10만 원부터는 1500%로 생각을 해서 사실 1700이 아니라 1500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그래도 기분 좋게 1700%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거기 그 우리 주차 시책 여러분의 그 표에도 그 5만 원까지 200%가 포함돼서 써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1700으로 얘기를 했을 때 그래야지 지금 여러분의 회사하고 비교가 되니까요. 설계사도 이제 수수료는 똑같습니다. 이월이 760% 적어볼게요. 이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걸 수수료가 510%, 그 다음에 85% 구간으로, 그 다음에 법인시책 100% 지급하고, 원래 관리자 시책인데 FP에게 같이 나눕니다. 저희는. 그리고 주차 시책이 150% 이렇게 되면 이걸이 760%가 됩니다. 그리고 이게 천천히 적어서 한번 보시면 제 계산이 틀리지 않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. 그리고 5만 원까지 1700%, 10만 원부터는 1500%, 1500%로 할까요? 1500%로 할게요. 10만 원 넘으면 1700이 아니니까 1500%로 했을 때 이제 첫 주차에 이골이 150% 정도 나온다고 하니까 통상적으로. 근데 또 메리츠는 24년 3월과 4월에 금 연속 가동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금 시책이 최대 400%까지 나갔잖아요. 그럼 그것까지 합치면 1900%입니다. 예, 그 최대로 지난달과 연계를 계속 계약을 했다라는 가정으로 설명을 드리면 1900%입니다. 1900%고요. 1900%는 봅시다. 예, 보시면 이골이 150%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 그럼 주차 시책 1900에서 이골에 150%를 빼면은 1750입니다. 1750%고 그 다음에 수수료, 설계사 수수료가 그 나머지 40%에 85%는 340%입니다. 이해가 안 되시는 게 있으시면 물어보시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얼마죠? 2090%네요. 나머지량이 2090%입니다. 총량이 아니고 나머지량이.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거라고 나머지량이랑 합치면 2850%가 됩니다. 말도 안 되는 수수료죠? 왜 이런 수수료가 지금 여러분의 회사, 이거 참고로 메리츠는 지금 그 5만원 200%를 뺐습니다. 빼고 말씀을 드린 건데 여러분들께서는 왜 이런 게 지금 본인의 회사에서는 이런 숫자를 보실 수 없을까요? 이런 숫자를 보실 수 없는 이유는 평균 이상의 시책이 나가잖아요. 그러면 그에 맞는 조금 이제 시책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GA는 유통업입니다. 유통업이고요. 물건이 아닌 보험을 이제 유통해주는 중간 유통업이잖아요. 그럼 당연히 중간 유통업은 마진을 남기는 게 당연한 거기 때문에 기업이니까요. 기업은 이익을 남기는 거기 때문에 율로 남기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수수료가 시책이 올라가면 그만큼 나의 시책이 전부가 아니라 회사와 더 나누는 게 생기고요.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나누지 않습니다. 그냥 다 드립니다. 저희가 가지고 간다는 말씀드리는 부분만 가져가고요. 그 외 것은 가져가지 않습니다. 이런 걸 보시면 여기 사람들 여기 보면 최대 뭐 손해보험 최대 1500%, 손해보험 최대 1700%, 손해보험 최대 200%까지 이런 최대라는 뜻은 더 잘 아시겠지만 한 회사, 가장 높은 회사, 한 회사가 그 2000%, 1700%, 1500%라는 뜻입니다. 최대라는 거는. 근데 사실 저희 1인 GA의 철학대로 계산을 하면요. 이제 관리자가 수수료가 5분의 5인데 5분의 1만 관리자가 가져가고 5분의 4를 설계사님께 다 드리는 게 기본적으로 1인 GA가 가진 철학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1인 GA는 이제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불편해, 뭐 영업 지원이 없어, 뭐 영업 계약하기가 힘들어, 누가 질문해도 대답하는 사람이 없어. 거짓말입니다. 1인 GA도 관리자는 영업을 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설계사님께 수수료를 많이 드리기 위해서 영업을 할 뿐입니다. 그리고 관리자들은, 아까 저죠. 저 관리자, 저죠. 저는 핸드폰을 들고 다닙니다. 조금 정신이 없긴 한데 전화하면 받습니다. 물론 통화 중일 땐 못 받습니다. 캐치콜, SK로 바꿔서 골키퍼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그걸 전화하면 되고 또 카카오톡 보내면 됩니다. 사실 뭐 부끄러운 PR이지만 이제 COT 등록했습니다. 영업 열심히 하고 있고 매월 30건, 최근 10년 동안 3,000건 했습니다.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영업관리와 영업 지원은 정상에 오른 사람은 정상의 그 공기를 알려줄 수 있고요. 중간 문턱에 올라간 사람은 중간 문턱의 공기만 알려줄 수 있습니다. 물론 가끔 이제 지도자로서 더 빛을 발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요. 1인 GA라고 영업 지원이 안 되는 게 아니다. 다만 당신에게 수수료를 많이 주기 위해 관리자도 하지 말아야 할, 아니 굳이 안 해도 되는, 그죠? 이런 표현이 더 정확하죠. 굳이 안 해도 되는 영업을 하는 거죠.
왜 굳이 안 해도 되느냐라고 표현을 쓰냐면 1인 GA 관리자, 저죠. 저는 recruiting에 엄청나게 고민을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이제 거기에 집중을 하는데요. 근무 시간을 더 늘려서 요 근무 시간 동안은 영업을 해야 합니다. 왜냐하면 팀원에게 수수료를 더 많은 최고의 대우를 해주기 위해서, 그리고 기존의 팀원들이 퇴사를 하지 않기 위해서. 실제적으로 제가 이제 10년간 1인 GA 관리자를 했는데 저희 그 조직에 있는 분들은 거의 퇴사를 하지 않으셨어요. 그리고 물론 사무실을 한 달에 한 번이라도 제가 모여서 강의하는 날이 있는데 그날 이제 나오시는 분들은 최소한 제가 너무 바빠서 대답을 못한다, 제가 궁금한 게 있을 때 대답을 못한다, 이런 말을 하신 분이 한 명도 없었어요. 물론 한 번도 안 나오시는데 본인이 필요한 지금 당장에 만약에 상담을 하다가 막힐 때 전화했을 때 저도 상담을 하고 있어서 전화를 못 받거나 이래서 센터장님은 관리자로서 좀 답답한 게 있어요, 이런 분들도 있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사무실을 나오시고 계속 이제 저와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 분들은 실제적으로 성장도 많이 하셨고 실제적으로 저를 관리자로서 인정을 많이 해주십니다. 그렇다고 해서 그 사무실을 잘 안 나오신 분이 태도가 나쁘거나 영어를 못하는 분이 아닙니다. 그분도 태도가 매우 좋고요. 제가 매우 좋아하는 분입니다. 사람으로서 오해하지 마시고요. 예, <laughs> 그리고 아주 태도가 좋아요. 그래서 뭐 하나만 알려주면 너무 고마워가지고 되게 과한 칭찬을 해주시고 이런 좋으신데, 조금 더 이제 아쉬운 거는 이제 좀 1인 GA의 적응이 조금 덜 된, 그러니까 좀 능동적이어야 돼요. 그러니까 그분은 또 이제 너무 착하니까 물어볼 때 직접 못 물어보는 거죠. 그러니까 그런 것만 고치시면 돼요. 영업을 열심히 하고 그 성과를 하기 위해서 고민하는 분들한테 관리자인 사람, 그리고 관리자가 아닌 동료들도 도와주고 싶어해요. 그래서 1인 GA도 충분히 그런 것들이 다 돼 있다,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. 어떻습니까? 수수료가 롯데손보는 2024년 4월 기준으로 롯데도 10만 원까지 1700%고 그 10만 원까지는 그럼 2660%고요. 10만 원이 안 되는 거 있죠. 20만 원 구간. 여기는 이제 계속분이나 이런 그 지난달에 이제 10만 원 이상 했다는 기준으로 10만 원까지 1700% 주차 시책이, 그 다음에 10만 원 이상부터 1200%예요. 1200%면 수수료가 얼마냐? 500%가 빠지니까 2160%. 그리고 10만 원까지 2660%, 총량이 2660%. 그죠? 뭐 2000% 이상 준다는 건 없잖아요. 왜 그러냐면 관리자가 이제 아무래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. 물론 저는 힘듭니다. 힘든데 그래도 열심히 영업하면서 5분의 1만 가져가고 5분의 4를 설계사님께 뿌리면서 저희는 더 열심히 달리면서, 그럼 우리 팀원이 더 행복하고 팀원이 더 성장하실 수 있을 거 아닙니까? 계약 10건 할 거 9건만 하고 한 건을 더 꾸준한 계약을 하기 위해서 더 많은 준비를 하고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? 그래서 수수료도 너무 중요한 부분입니다.